네.
네네네.
네, 이게 어디 사거리인가요?
이거는 그냥 동네에 있는 어디 어디에나 있는 사거리.
어느 사거리. 네.
아, 그래요?
예.
어, 제가 보기에는 굉장히 특별한 <laughs> 사거리 같은데요?
아, 요즘에는 예전에는 그냥 사거리가 이렇게 신호가 따로따로 떨어졌었잖아요.
네네.
근데 요즘에는 동시에 떨어지는 곳이 굉장히 많더라고요.
어, 많아졌어요? 네.
네, 그랬을 때 이렇게 딱 만나니까 한 곳에서 같이 이렇게 만날 수 있고 여기 네모장 네모난 이 공간이 어, 공연장이 될 수도 있겠다.
어, 네.
뭐 이런 생각이 들어서.
오,
예.
가장 중요한 거는 저희들은 신호를 준수했습니다. 법에 위반되는 행위를 하나도 하지 않고,
아,
한 이십 번 왔다 갔다 했습니다.
네. 이 하나 컷을
아.
<laughs> 네.
건지기 위해서, 네.
아, 그, 지금 다른 분들이 한 분도 안 지켰는데, 그건 통제를 한 건가요?
예.
아니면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
아니요.
아니 아니 아니요.
저희들이 건너기를 기다리고 모든 사람들이 흩어져 있을 때 가운데 계속 서 있다가 세 칸 남았을 때 다시 뒤로 뛰어가고, 네.
아무도 없을 때까지? 아. <laughs> 아, 네. 완벽하게 합법적으로 만들어진 네, 사거리 그 오빠의 앨범 이미지입니다.
네.
아,